심연의 메아리가 좀 변했습니다. 요번에 토템이 생겼어요. 토템 3시, 6시, 아 여기 다 있구나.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보자. 심연의 메아리 잠깐. 공지 안 뜨네. 공격. 토템 먼저 쳐보는데 지연이 감지되었다. 까보겠습니다. 이게 뭔지. 아, 시간 한정 효과. 아, 토템 또 어딨어? 토템. 시간 한정 효과. 뭐야 이게? 시간 한정 효과? 시간이 늘어난 거 아닌가? 토템을 먼저 없으면 점수를 곱하기로 준다고? 보자. 일정 시간 동안?
그리고 이거는 피가 적당히 없을 때 얼른 나가서 피를 채우고 들어와야 돼요. 지금 하얀 피가 다 사라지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 사람들은 이 함선이 이미 하나가 죽었을 수 있어요. 데미지를 많이 줘야 되는데 함선이 죽어 있는 상태에서 때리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피 채우고 들어와야 돼요. 함선이 없으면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. 나도 마찬가지야. 얼른 나가서 또 재접속. 이게 빨리 들어가야 돼 또. 그럼 피가 만땅 차가지고 또 잡으면 됩니다. 얼른 그래서 나가서 피 채우고 오는 거예요. 근데 또 피 달죠. 또 피 달면 또 나가서 들어와야 돼요. 자꾸 얘네들이 출산 스킬을 써가지고 새끼 크라켄들이 많이 생겨요. 야, 피 쫙쫙 나네. 또 나가서 얼른 들어가고. 막히겠다 잘못하면. 데미지를 많이 줘서 기록을 갱신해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얼른 피 없으면 그냥 버틸 필요 없습니다. 빨리 나가서 피 채우고 데미지를 많이 줘야죠. 버틴다고 데미지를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게.
배고파. 하얀 피가 많이 나갔죠. 이 함선이 한두 개가 죽었을 가능성이 있어요. 또 나가서 피 채우고. 지옥의 랑 맞나? 아, 이 지옥의 랑이 아니잖아. 아, 이 잘못 들어갔네. 아, 이런. 아, 시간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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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뛰기. 아, 지옥의 랑 헷갈리네 이거. 아, 몹이 지금 막혀가지고. 중앙 공격. 얘가 점수를 많이 준다고 그러는데 지금 자꾸 잡몹을 때리네. 개인 포인트 58초다. 한 번 더 왕복할 수 있으려나? 몹이 많이 안 물렸어요 저한테. 그냥 밀어도 되겠다. 34초. 아, 몹들이 몰려온다. 한 번 더 왕복하고 싶은데 아, 버텨도 되겠다. 11만 가자. 11만. 이게 오늘 해가지고 또 일주일 동안 평가하거든요. 갱신을 할 수 있어요. 내일. 오늘 점수가 낮았다면 내일 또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요 정도 피해서 버틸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점수 합계 이제 신규 기록이라고 돼 있지만 아직 참여하지 않은 해적단이 있기 때문에 모릅니다. 지옥에랑 들어가지만 않았어도 좀 더 높일 수 있었는데. 분노의 격돌. 이거는 이제 분노의 격돌에서 1위 차지 안에 걔랑 맞붙는 대결이에요. 이 박스 상자, 보물 상자를 4단계까지 다 먹으면 다음 단계로 또 더 강해지고 더 강해지고 그래요. 더 강한 얘랑 붙는 거예요. 근데 요번에는 못 넘어가지. 전 두 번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2단계밖에 못 넘었어요. 그럼 이제 여기선 끝이에요. 다음 단계 못 넘어가고. 무한 챌린지. 이걸 넘어가면 또 다음 단계, 이걸 넘어가면 또 다음 단계, 이렇게 갑니다. 칼라를 받았는데 칼라를 많이 받은 것 같은데 11개밖에 안 되네. 자, 보너스를 받을까? 얘 뽑아가지고 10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보너스가 있는 구간만 던지기 때문에 저는 셋, 넷, 다섯. 이거 확률이라고 그러는 확률 맞아요. 운 좋으면은 완제를 뽑을 수 있겠지만 못 뽑았습니다. 와, 3만씩이나 올라가네. 그래도 아, 이게 별 채웠구나. 4단계까지. 뭔데 이거. 전략 데미지. 자, 이따가 제가 지금 새로 나온 뽑기, 저번에 계산을 잘못한 것 같은데 얘 행운의 알 뽑기 이 확률 토대로 해가지고 이 티켓이 얼마에 판매되고 있는지 제가 영상 자막까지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